야, 이제 너네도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지토입니다. 지난해 PS5 독점으로 출시되어 국내외에서 큰 화제를 모았던 스텔라블레이드가 오는 6월 12일 드디어 PC로도 출시됩니다. 지금까지 플스가 없던 분들에게는 플레이할 방법이 없어 아쉬움이 컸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누구나 스팀 혹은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스텔라 블레이드를 직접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열렸죠. 게다가 이번 PC판은 그래픽 강화, DLC 포함 컴플리트 에디션으로 준비되어 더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생기죠. 이 게임 정말 사도 되나? 빈수레가 요란한 거 아닌가? 이번 영상에서는 그 고민을 정리해드리려 합니다. 스텔라 블레이드의 매력, 주목할 만한 PC판 요소, 그리고 구매 전 알아두면 좋은 포인트까지 깔끔히 짚어보겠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의 PC판 출시가 다가오면서 이제껏 이 게임을 멀리서만 바라봐야 했던 게이머들이 드디어 직접 경험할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은 이브라는 캐릭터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크죠. 이브는 첫 등장부터 강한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SF 세계관 속에서 강화부대의 전투원으로 내려온 그녀는 탄탄한 몸매와 매끈한 실루엣, 전투에 몰입할 때 터지는 집중력까지 겹쳐져 치명적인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브의 매력은 시각적인 부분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플레이어는 게임 속에서 슈트, 엑소스파인, 기어 같은 장비를 모으고 교체하면서 점점 더 자신의 손으로 이브를 성장시켜 갑니다. 스타일을 꾸미고 코스튬을 해금하는 과정은 전투의 재미와 맞물려 몰입도를 높이죠. 게임 배경은 네이티브라는 괴물들로 황폐된 지구입니다. 에이도스 세븐, 자이온 같은 주요 거점, 황무지와 대사막 같은 광활한 오픈 월드 구간이 등장하고 곳곳에 흩어진 별의 눈물, 메모리 스틱, 암호, 문서 같은 수집 요소들은 탐험의 재미를 더하죠. 이브는 이 공간을 누비며 적들을 상대하고 점점 더 강해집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는 PS5 독점으로 출시하여 2024년 4월 출시 후 첫 주에만 100만 장을 판매하였고 2025년 2월 기준 200만 장 판매량을 돌파하여 강한 흥행력을 입증했습니다. 메타크리틱 점수는 82점으로 전투 시스템, 그래픽, 사운드 트랙이 강점으로 꼽혔고 속도감 있는 패링, 회피 중심 전투는 손맛 있는 액션을 원하는 유저들에게 특히 호평을 받았습니다. PS5라는 한정된 플랫폼에서만 펼쳐지던 이브의 이야기는 그래서 더 강한 궁금증을 만들어왔습니다. 영상과 커뮤니티에서만 전해지던 매혹적인 모습, 직접 조작해보고 싶었던 전투의 손맛과 다양한 코스튬 수집의 재미, 이 모든 것이 이제 곧 PC로 넘어옵니다. 예약 판매만으로 스팀 최고 인기 게임 2위를 기록한 성과는 기다린 끝에 찾아온 이 여정에 얼마나 많은 기대가 쏠렸는지 보여주죠. 이브가 기다리는 세계로 들어갈 시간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를 처음 접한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이거 소울라이크 게임인가요? 겉으로 보면 그렇게 느낄만 합니다. 빠른 패링, 회피 중심 전투, 체력 게이지 하나하나에 긴장감을 쏟게 만드는 연출. 하지만 이 게임은 세키로나 엘든링 같은 전통적인 소울류와는 방향이 다릅니다. 훨씬 빠르고 화려한 액션, 다양한 스킬 조합이 만드는 스타일리시함이 강점으로 작용하죠. 이브의 움직임은 속도감의 결정체입니다. 적의 공격을 정확히 패링으로 막아낸 뒤 반격으로 이어갈 때의 쾌감, 회피로 상대 빈틈을 파고들 때의 손맛, 여기에 슈트, 엑소스파인, 기어 같은 장비들이 더해져 전투는 매번 새로운 스타일로 재구성됩니다. 전투 중 장비 교체와 스킬 선택의 폭이 넓어 플레이어는 반복된 패턴에 갇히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을 찾아갑니다. 그래픽과 연출도 주목할 만합니다. 김형태 대표 특유의 과장된 캐릭터 디자인, 특히 이브의 실루엣은 게임 비주얼에 강한 개성을 부여합니다. 도시의 파편, 황무지의 바람, 전투에서 흩날리는 효과들까지 세세하게 묘사된 그래픽은 몰입도를 높이죠. 다만 일부 연출 구간에서는 갑작스러운 놀래킴이나 긴장감을 의도한 장면이 포함되어 있어 이런 요소를 불편하게 느끼는 플레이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할 필요가 있겠죠. 출시 이후 여러 차례 패치와 업데이트를 거치며 완성도를 높여온 것도 이 게임의 강점입니다. 그동안 다양한 편의 패치뿐만 아니라 이브의 자연스러운 신체 물리 엔진 표현, 머리카락의 흩날림까지, 또한 초보자를 위한 어시스트 모드 덕분에 숙련자뿐만 아니라 신규 유저에게도 접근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PS5에서 이 강점을 미리 맛본 게이머들은 이제 곧 PC에서 다시 그 재미를 누릴 수 있다는 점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다가올 PC판은 최신 기술을 더해 빠르고 화려한 액션 속에서 자신만의 전투 리듬을 찾아가는 즐거움, 그 체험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가 화려한 액션과 강렬한 캐릭터로 주목받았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단점이 없었던 건 아니죠. 많은 유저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한 건 스토리 구성입니다. 메인 스토리가 짧게 느껴질 수 있고 이야기의 깊이나 몰입도를 기대한 플레이어들에겐 아쉬움이 남았다는 평가가 이어졌죠. 서브 퀘스트 디자인도 단점으로 꼽힙니다. 게임 내 다양한 의뢰와 미션들은 플레이어에게 보상과 탐험 동기를 주지만 정작 그 구조가 반복적이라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흔히 셔틀식이라 불리는 단순히 물건을 전달하거나 특정 위치를 왕복하는 임무가 비율상 높다 보니 중후반으로 갈수록 신선함이 떨어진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플랫포머 구간에 대한 호불호도 존재합니다. 전투 중심의 게임으로 접근했던 유저들은 의외로 점프, 밸런스 구간에서 당황하거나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있었고, 이런 디자인이 전반적인 흐름을 끊는다고 평가한 사례도 보였습니다. 또 한 가지 언급할 부분은 일부에서 제기된 논란입니다. 캐릭터 디자인에서 드러난 성정성, 특정 연출에서 보이는 과한 긴장감, 그리고 PC 이슈 같은 논쟁들이 온라인상에서 가끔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은 개인 취향에 따라 크게 문제로 느끼지 않는 경우도 많지만 신경 쓰는 게이머라면 사전에 알고 들어가면 좋겠죠. 스텔라 블레이드는 전투와 액션에서 확실한 매력을 지녔지만 위에서 언급한 부분들은 게이머들 사이에서 호불호를 만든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가오는 PC판에서도 이러한 요소들이 동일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액션성 외에 이야기나 구성에서도 만족을 원하는 플레이어라면 사전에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그래도 이브 때문에 모두 용서가 되긴 하지만요. 스텔라 블레이드의 PC판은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된 환경에서 새 출발을 준비합니다. DLSS4, FSR3 같은 고급 upscaling 기술 덕분에 고사양 환경에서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구현하고 울트라 와이드 지원과 고해상도 텍스처로 넓은 시야와 세세한 디테일을 모두 살립니다. Denuvo DRM이 적용되었지만 공식적으로 평균 프레임 유지 최적화를 발표하며 성능적 기대치를 높였습니다. 여기에 공식 모드 지원까지 더해지면서 유저들은 각자 원하는 스타일로 이브를 꾸미고 한층 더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낼 수 있으리란 기대가 커지고 있죠. 이번 PC판과 함께 등장하는 승리의 여신 니케 콜라보 DLC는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신규 보스 홍련, 리피, 앨리스, 아니스 전용 스킨, 볼트가 운영하는 상점, 그리고 미니게임까지 준비되어 있어 협업 컨텐츠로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단순한 아이템 추가를 넘어 전용 보스전과 미니게임 같은 별도 컨텐츠가 제공되면서 게임 플레이의 폭을 확장해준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과거 니어 오토마타 콜라보 DLC가 남긴 성과도 이번 기대감을 키운 요소입니다. 당시 추가된 2B, A2 슈트, 에밀 상점, 3년차 아이템들은 기존 플레이어들에게 강한 만족감을 안겨주었고 신규 유저들에게도 신선한 볼거리를 제공했죠. 니케 콜라보 역시 전용 전투와 상호작용 요소를 중심으로 이브의 매력을 더 다양한 각도에서 경험할 기회를 만들어주리라 평가되고 있습니다. 스텔라 블레이드는 멈추지 않습니다. 시프트업은 현재 후속작인 스텔라블레이드2를 준비 중이며 전체 인력의 37% 투입해 2026년 출시를 목표로 달려가고 있죠. 전작의 성과와 팬덤이 만들어낸 에너지는 후속작의 동력이 되었고 팬들의 기대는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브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습니다. 첫 작품에서 강렬한 액션과 세련된 비주얼, 독창적인 세계관을 선보였던 이브는 이제 더 넓은 무대를 향해 나아갑니다. 후속작에서 그녀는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까요? 감정선은 어떻게 변할까요? 전투 시스템은 얼마나 깊어질까요? 탐험과 성장의 재미는 어디까지 확장될까요? 이미 이런 질문을 품고 다음 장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프트업은 이런 목소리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전작에서 강점으로 평가받았던 부분은 더욱 갈고 닦고 부족하거나 아쉬움으로 남았던 부분은 새로운 방식으로 보완하려는 노력이 감지됩니다. 후속작은 그저 전작을 되풀이하는 길이 아니라 앞으로의 방향을 제시할 중요한 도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타키 중심의 이프 스토리나 레이븐의 프리퀄 이야기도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스텔라블레이드 기대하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